자, 여기까지 문제를 내드렸죠. 앞에 보시면 자, 이게 이렇게 실행을 하면 지금 8단이 나오는 상태죠. 자, 근데 자, 보세요. 이게 지금 i는 1에서부터 시작했고 단이라는 변수는 이제 8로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문자열 출력에 8 곱하기 1은 단 곱하기 1의 값인 8. 그 다음엔 이제 i가 1 늘어났기 때문에 8 곱하기 2는 이 값인 16, 이런 식으로 제가 출력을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지금은 뭐 9번 반복이지만 나중에 뭐 100번, 1000번이면 이걸 이렇게 써줘야겠죠? 계속 이렇게 되면 이제 너무 비효율적이니까 얘를 좀 개선해보자 라고 저희 배운 while문을 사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했어요. 근데 이게 바로 while문으로 쓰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if문으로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를. 자, <clears throat> 저희 저번에 배웠죠? 이제 if문으로 만약에 쓰게 되면 뭐 100번이든 1000번이든 저희가 앞에다가 예를 들어 저희는 9번까지만 출력이 되기로 했으니까 i는 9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 조건을 걸어주면 얘를 이제 들여쓰기를 해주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실행을 해주면 앞에가 출력이 되고 똑같이 얘네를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겠죠. 잠시만요. 소리가 좀 많이 나는데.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얘를 몇 번이건 복사하건 얘를 뭐 100번이든 1000번이든 복사해도 무조건 9 이하까지만 조건이 이게 걸리니까 100번 써도 9까지만 출력이 되죠. 자, 이거를 바탕으로 제가 한번 풀이를 해볼게요. 자, 얘만 이렇게 둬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if문이랑 while문의 차이점은 하나죠. if문은 얘를 한 번만 검사하고 이제 한 번만 검사한 상태에서 if문 안에 조건식이 참이면 if문 내부의 것들이 실행되는 형태예요. <clears throat> 자, 근데 while, 얘가 while문으로 바뀌면 어떻게 된다 했죠? 얘가 참일 동안은 계속 실행이 된다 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일단 비교를 위해서 if문 먼저 한번 실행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단은 8인 상태에서 if는 i는 1일 때 이제 이게 실행되면 어떻게 되나? 자, 한 번만 실행이 되죠. 말한 대로. 이제 i가 1이기 때문에 i가 1인 상태에서 여기가 실행이 돼요. 프린트 문에서 8 곱하기 1은 8 곱하기 1의 값인 8이다 라고 하고 여기까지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if문이 끝났을 때 i의 값은 2예요. 자, 얘를 이제 저희 while 문을 사용해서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어떻게 되냐? <clears throat> i가 <clears throat> 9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계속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참일 때까지 계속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실행됐을 때 i가 몇이죠? 여기까지 한 번 반복문을 돌았을 때 i의 값은 얘가 출력되고 i의 값이 2죠. 그러고 나서 i가 2인데 이제 얘가 실행됐으면 그 다음 뭐가 실행돼요? 똑같이 검사를 하겠죠. 그리고 i가 2일 때 이제 참이니까 8 곱하기 1은 8이 실행되고 나서 8 곱하기 2는 16이라는 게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i가 3이 되고 i가 3일 때도 참이니까 8 곱하기 3은 24라는 값이 출력이 똑같이 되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쭉쭉쭉 해서 어디까지 가요? 점점점 해서 제가 한번 볼게요. I가 8일 때까지 한번 왔다고 해봅시다. 자, i가 8이에요. 8. 그러면 이제 8이 9보다 작죠? 그러면 이제 8 곱하기 8은 64가 나오고요. 9일 때로 해봅시다. 9일 때. 9일 때면 이제 여기까지 이제 참이죠. 이 식이. 이 비교를 해주는 식이 참이기 때문에 8 곱하기 9는 72까지 나오고 나서 그 다음 i가 플러스 1 되면 뭐예요? 10이 되겠죠? 그럼 얘는 이제 참인가요? i가 10일 때 이 비교하는 식은? 거짓이죠? 그렇기 때문에 i가 9일 때까지만 출력이 돼서 실행해 볼게요. 이렇게 제가 만들었던 그 길었던 식을 이렇게 짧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9까지 실행이 되죠. 여기까지 정답 영상 찍어볼게요.